그럼 장동혁의 첫 일성 한번 들어볼래요?
아,
당대표가 된 다음 첫 일성.
아, 첫 일성.
예, 정말 실수를 금치 못하게 만드는 장동혁의 첫 일성 함께 듣고 옵니다.
모든 우파 시민들과 연대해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
저게 옳아?
왜?
나는 정말
바치겠습니다.
왜? 이유가 뭐야?
아, 본인도 좀 자신 없어 하는 것 같은데.
아니 트럼프랑 잘하고 왔는데 왜 왜?
뭐야? 뭐 맥락, 뭐 맥락이
아니 근데
아니 저거
없어.
그 장동혁 대표 목소리는 옛날 그 백 년 전에 우리 무성 영화 이렇게 보면
보면 이상하지 않아요, 진짜? 저, 저분은?
아, 변사.
변사 있잖아.
예.
네네네네.
그 목소리 같아.
예. 아니 근데 뭐 맥락도 없이 그러니까 뭐 뭐가 예를 들어 뭘 잘못했다.
그냥 끌어낸
그래서 나는 정말 내 인생 걸고 끌어내리겠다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런 게 없지.
맥락이 없어. 그냥 끌어내리겠대.
음. 예.
모든 걸 바치겠대요. 모든 걸.
어.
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냥 들어와가지고 인사했는데 최욱 선배가 건방 떨지 말고 앉아. <laughs> 뭐, 뭐 이유도 없이 그냥 공손히 있으면 안녕하십니까 했는데 건방 떨지 말고 앉아.
맞아.
그래, 그래.
심지어 심지어 앉아 있어.
장동혁 마음 잘 알겠네. 어, 앉아.
어, 심지어 앉아 있는데 나는 그냥 오자마자 야 건방 떨지 말고 앉아 있어.
어, 맞아, 맞아. 어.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.
어, 앉아 있는데.
그런.
예, 아 좋았다.
아, 예, 예, 예.
아 예리했습니다.
그게 지금 우려가 뭐냐면요. 지명직 최고위원 이건 예시입니다.
그러니까 전환길.
전한길 되는 거 아니야?
예.
아,
뭐 수석 대변인에 뭐 김계희 변호사 앉히는 거 아니야?
아, 예.
뭐 사무총장에 뭐 강용석 같은 사람 앉히는 거 아니야? 이런 우려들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민의힘은 원래 망했지만 오늘로써 전 이제 그 망한 거를 이제, 종, 이제 확실하게 마지막 그 마침표를 찍은 거 아니냐, 저 그런 생각도 듭니다.
음.
아유, 빨리 나오길 잘했어.
진짜 더 빨리 나올 거야.
빨리 만약에 계셨으면.
아, 참고로 제가 탈당은 선배입니다. 의원님보다 탈당은 제가 조금 몇
아, 아 그렇습니까?
아, 예, 예.
달 빨리 나와가지고.
아,
네. 이 조만간 뭐 김근식 이런 분들은 또 탈당 가능성이 있겠군요. 근데 그분은 근데 갈 데가 없어.
그렇지. 탈당한.
이쪽에서 탈당해서 저쪽으로 간 거라.
아,
아, 그러네.
예.
마지막 하나 있어요, 갈 데가.
어, 어디요?
개혁신당. 네, 이제 감정을 다 극복하고 안철수도 글로 가고 김근식 뭐 위원장도 글로 가고 아마
아, 그런가요? 아, 어, 어.
음.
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아니 근데 제가 보기엔 분당 사태는 안 일어날
이건 안 돼.
안 일어납니까?
거예요. 예.
아,
그게 그 그렇게 해서 정당을 꾸려갖고 끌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뭐 디제이, 와이에스, 제이피 정도 돼야 가능한 거지.
음.
딴
아.
네.
사람들은 못해요, 그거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
아.
저희는 이 부에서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 관련해서 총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함께해 주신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아,